제목을 들으니까 제3 한강교 가사 생각나죠? 강물은 흘러갑니다. 어떤 한 부자가 있었는데 건강이 안 좋아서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 아들한테 그 많은 재산을 어떻게 물려줄까 생각을 하는데 그 재산을 잘 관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아들에게 좋은 경험을 쌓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아들을 불렀습니다. 얘야, 내가 이제 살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 많은 재산을 내가 너한테 주고 간다고 하더라도 네가 능력이 없으면 이걸 관리를 못하니까 능력을 좀 쌓도록 해라. 자, 이제부터 시간을 줄 테다. 1년 동안 시간을 줄 테니까 금화 하나, 많이도 아니고 금화 하나만 벌어가지고 와봐라. 그러니까 이 아들이 여지껏 고생을 하면서 산 적이 없는데 밖에 나가서 뭐를 해가지고 1년 동안 금화 한 개를 만들어 오겠어요. 그래서 막 난처해가지고 시간만 자꾸 보내고 있는데 보다 못한 엄마가 얘야, 가가지고 가진 고생한 것처럼 이렇게 좀 꾸미고 아버지 몰래 어디 좀 갔다 와라. 그리고 엄마가 100원, 금화를 하나 줄 테니까 네가 벌어왔다고 그러면 되지 않겠니? 이제 엄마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엄마, 아유, 그 생각을 못했다고. 그러면서 이 아들이 아주 룰루랄라 어디 가서 재밌게 시큰 놀다가 거지같이 꾸며가지고 그리고 엄마가 준 금화 한 개를 들고서 1년 만에 아버지 앞에 왔는데 그 아버지 앞에 온 해가 정초였어요. 정초. 겨울이었습니다. 겨울에 방 안에 화롯불을 피워놔야만 따뜻할 때인데, 예, 아버지, 제가 1년 동안 고생해서 금화를 하나 벌어왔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하고 금화를 아버지께 드리니까 이 아버지가 이게 아래 위로 훑어보시더니 금화를 갖다가 화롯불에다가 휙 던져버리는 거예요. 휙 던져버리니까 그 아들이, 아버지 그걸 왜 거기다 던지세요? 어? 야, 이놈아, 내가 돈을 맛을 보니까 돈의 냄새가 네가 고생한 냄새가 하나도 없다. 그러면서 뭐 벌어와? 네 애미가 주었지? 이 못된 놈. 애미와 네가 나를 속여? 다시 가. 다시 가서 1년 만에 다시 한번 벌어가지고 와.
그래서 2000년도에도 가서 이제 이번에는 아버지를 속일 수 없다 생각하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열심히 일을 했는데 뭐 일할 때가 있어야지 와서 일을 하라고 그래야지 누가. 어? 앞마당 쓸어드릴까요? 아니, 안 쓸어도 돼. 뭐 허드렛 일 해드릴까요? 아니, 너 필요 없어. 그러면서 다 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컷 돌아만 다니는데 돈은 하나도 못 벌었습니다. 그래서 1년이 지난 다음에 꾀재재, 진짜 꾀재재 해가지고 아주 살도 말라가지고 그냥 꺼매가지고 집에 들어오니까 엄마가 아이고 이렇게 고생을 많이 했구나. 그래 또 돈은 벌었니? 엄마, 돈을 어디서 벌어요? 내가 가는 곳마다 돈 벌 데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럼 어떡하냐? 또 애미가 주는 수밖에. 그리고 엄마가 이제 줬어요. 그러고서 이제 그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가 이렇게 보니까 애가 정말 말랐어요. 아, 마르고 얼굴도 깨재재하고, 아, 이번에는 좀 돈을 좀 벌어서 가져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디 네가 벌어온 돈 냄새 좀 맡아보자. 고생하면서 벌었나 안 벌었나. 그리고 이렇게 하고 킁킁킁킁 하더니 도로 또 화로불에다가 던져버리는 거예요. 아, 아버지 돈을 왜 자꾸 화로에다만 던지세요? 예, 이놈아, 이 돈도 네가 번 돈이 아니야. 어? 이제 네가 마지막 3년째도 아버지 눈을 속이려고 하면 이제는 그 모든 재산을 우리 머슴들한테 다 주어버리고 말아야 되겠다. 너는 받을 자격이 없는 것 같아. 내가 1년을 시간을 더 줄 테니까 한 번 더 돈을 벌어봐라. 아, 이제 뭐 마지막이라 그러니까 이 아들이 눈이 뒤집혔어요. 그래서 닥치는 대로 뭐 하수도 치는 일, 벽돌 쌓는 일, 돌멩이 나르는 일, 그냥 옛날에는 찾아가지도 않았던 힘든 일터마다 돌아다니면서 한 푼 두 푼을 모아가지고 1년을 아주 가진 고생을 하면서 금화 하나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갔더니 아, 작년보다 애가 더 말라 비틀어지고 그냥 깨지재하고 못 먹어가지고 아주 피골이 상접하고 그리고 돈을 벌어가지고 왔다는데 아버지가 딱 보더니 이거 네가 진짜 벌었어 이놈아? 그래서 화롯불에다가 확 던지니까 화롯불에 던지는 순간 이 아들의 손이 거기 화롯불에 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고 이거 내 돈인데, 내가 번 돈인데. 그리고 얼른 손이 불 속으로 뛰어들어가더랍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 모습을 보고 야, 이놈아, 불에다가 무슨 손을 집어넣냐? 이건 진짜 네가 번 돈이로구나. 지가 번 돈이 아니면 불 속에라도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아버지가, 아, 이제 네가 갖은 고생을 해서 금화 하나를 1년 동안 번 경험이 있으니까 이제 돈이 얼마나 얼마나 귀중한 거를 네가 알지 않았겠냐. 이제 내가 아버지가 너한테 다 물려주고 가겠다. 여러분, 오늘 읽은 말씀 중에 세월을 아끼라, 세월을 아끼라. 이 세월과 시간과 돈은 같습니다. 이게 동전에 한쪽은 돈이고 한쪽은 시간이에요. 돈과 시간은 같은 것인데 세월을 아끼지 않으면 그 다음에 나오는 구절이 뭐냐면 때가 악하니라, 세월이 악하니라. 날마다 날마다 달마다 달마다 그 지나가는 모든 시간들이 다 악한 것이다. 이렇게 구절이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옛날 인간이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하고 함께 살 때 하나님하고 함께 사는 그 시간을 가리켜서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카이로스라고 해요. 카이로스. 한번 유식해져 봅시다. 카이로스. 어느 나라 말일까요? 그리스 말이에요. 희랍어예요. 카이로스. 하나님과 함께 사는 세월. 아내와 남편이 결혼해서 함께 사는 세월, 카이로스예요. 이혼하면 무슨 시간이에요? 이혼하면 크로노스가 돼요. 크로노스라는 시간이에요. 별 의미가 없이 흘러가는 시간을 말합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에덴에서 추방을 당하게 되면서 시간 하나가 더 생겨요. 타락한 이후에 생긴 시간이에요. 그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말합니다. 크로노스. 이 크로노스의 시간의 주인은 누구냐? 마귀입니다. 사탄이에요. 그래서 그 시간을 가리켜 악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악하다. 자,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 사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시간이냐? 우리 인생의 삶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추구하고 그 가치로 인하여 아름답고 선하게 모든 일들이 잘 되어가는 그런 역금의 시간들을 가리켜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름다운 것들을 창조해내는, 좋은 가치를 창조해내는 그런 시간들이에요. 우리 여기 중학교, 고등학교 어린이들, 오늘 어린이들이 왜 이렇게 조그맣나? 애들 때문에 동영상도 또 해놨는데 이 애들이 이 어릴 때는 뭐를 해야 카이로스 하나님의 시간이 될까요? 열심히 먹고 충분히 잠자고, 그게 제일 중요해요. 어떻게? 열심히 먹고 충분히 자고, 어린애와 같은 시간, 어린애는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하잖아요. 이게 고등학교까지 꼭 필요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그렇게 쓰라고 하는 시간을 우리 중고등학교 아이들은 카이로스의 시간을 쓰지 않고 하나님과 보내는 시간으로 쓰지 않고 크로노스, 사탄과 더불어 쓰는 시간을 쓰기 때문에 가치를 뭉그러뜨려요. 가치를 뭉그러뜨리는 일을 하는 게 뭐냐. 해야 할 공부 안 하고 잘 시간에 안 자고. 여러분, 요새 애들이 안 잡니다. 엄마 아빠가 자는 그 시간에 아이들은 열심히 연구를 해요. 무슨 연구하냐? 게임 연구해요. 하지 않아야 될 것들을 연구하고 앉았어요. 내가 이런 얘기 자꾸 하니까 우리 작은 아들이 대한민국에 손꼽히는 게임 회사에 다녀요. 아빠 너무 그러지 마세요. 게임도 해야 나도 먹고 살아요. <laughs> 가치를 창조하는 일을 우리 엄마 아버지들은 강요를 하죠. 강요를 해요. 공부를 해라. 하여튼 뭐를 해도 기본적인 지혜와 지식을 갖추기는 갖춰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어린 나이 때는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예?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내가 수학을 싫어한다고 해서 수학을 아주 포기해버리면 머리에 논리가, 머리가 이렇게 체계 있게 생각하는 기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생각하는 기능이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수학이라는 공부가 사고하는 방법을 터득하는 거예요. 생각하는 방법을. 그런데 그 생각하는 방법을 잃어버리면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생각을 지금 모든 경쟁 사회에서 생각을 잘 해야 살아남을 텐데 생각하는 기능이 떨어지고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세상을 살아나가야 돼요? 그래서 수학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영어하고 국어는 뭐예요? 말로 표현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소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는 내 생각은 이렇다, 네 생각은 뭐냐? 물건 하나를 팔더라도 이거를 팔아다오, 이거는 너한테 유익을 줄 거다. 아, 이래가지고 말을 해야 먹고 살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국어 공부, 영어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국어 공부를 잘하면 국내에서 성공하고 영어를 잘하면 국제적으로 성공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들 안 하지?
그게 마귀의 시간에, 마귀에게 시간의 주인인 크로노스, 마귀의 시간 속에서 마귀에게 비유를 맞춰가면서 진짜 해야 될 가치 있는 것들은 안 하고 가치 없는 무가치한 것들만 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 때문에 게임 하지 말란 소리는 안 해요. 우리 아들이 게임에서 먹고 사니까 조금만 하라 이거야. 하루에 1시간, 2시간? 오케이. 그럼 공부도 2시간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공부도. 그 게임을 또 잘해야 돼요. 게임을 잘해야 지금 현대 사고방식에 따라갈 수가 있어요. 이 게임 안에 그런 논리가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예? 머리가 나쁘고 생각할 수 있는 기능이 없으면 게임도 못해. 예. 그래서 게임하러 들어가면 왕따 당해. 야, 너는 뭐 수준이 그 정도냐? 빨리 넌 나가라 그래요. 예? 게임하는데 나가라 그러는 게 무슨 말인지 몰라, 어른들은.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의 주인공은 카이로스라고 하는 하나님의 시간의 주인은 카이로스라고 하고 사탄의 시간의 주인은 크로노스, 사탄이 주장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카이로스의 삶을 못 살고 크로노스, 사탄이 주장하는 아무런 가치 없는 그 동안 시간을 낭비하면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동영상 하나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보시고 오늘 마음에 많은 생각을 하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어떤 은행에서, 대개 이제 요게 내려올 동안만 설명하면, 어떤 은행에서 매일같이 86,400원을 매일 아침 우리 집 현관 앞에다가 갖다 줘요. 이거 오늘 다 쓰라고. 그 86,400원을 쓰는데 86,400원이 적은 돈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걸 다 못 쓰고 그냥 나머지가 생기면 그날로 다 없어져 버려요. 그 돈이 다 날아가 버려요. 그런다는 내용입니다.